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피플바이오 되겠고요. 코드번호 어, 삼공사팔사공 되겠습니다. 자, 오늘 칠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오십삼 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어, 이 퍼센트대 이만 육천오백오십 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뭐 상승은 좀 나오는데요. 음, 이만 육천오백 원 선에서 조금 더 이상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삼각수렴 이런 건 전혀 아니고요. 일단 추세 자체가 지금 우상향 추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저번에 제가 어디에서 자리가 굉장히 좋냐고 했냐면 여기에서 자리가 되게 좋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자리가 되게 좋다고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 좀 추세 자체가 어떠냐면요. 그러니까 주식의 추세가 꼭 그, 꼭 추세 한번 좋게 나왔다가 <laughs> 빠졌다가 다시금 추세 만들고 그때 뒤에 올라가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지금이 좀 그런 상태가 아닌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어제 상승 양봉이 나오는 걸 보고 <clears throat> 음, 아, 이거 이렇게 간다면 어쨌든 더 떨구지 않을 거라는 좀 강한 의도가 보인다. 왜냐면 지금까지 그 이렇게 눈에 띄는 외인 기관의 수급이 보인 적이 없었어요. 물론 예전에, 어, 일월 달에 한번 있었지만 들어왔다 그대로 나, 다 나갔거든요. 더 많은 물량이. 근데 중간중간 뭐 쑤시긴 했었지만 이 무상증자 이후부터 조금 가시적인 매수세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상당히 좋은 의미라고 보거든요. 자, 종목별 한번 보시면 안타깝게도 아직 뭐 연기금이나 은행의 매수세는 없지만 사모펀드와 투신의 경우에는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그죠? 근데 투신의 역할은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만, 어, 기본적으로 좀 가치나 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장기라기보다는 뭐 수행이라고 봐야 될까요? 음, 장기 투자를 할 때도 있고요. 지금 어쨌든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놓치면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듭니다. 개인적으로 좀 들고요. 어, 이런 상황에 우리가, 어, 이걸 좀 이용해 먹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만 육천 원대, 이만 칠천 원대까지 지금 가려고 하는 어떤 힘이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직 여기 빨간 선 있죠. 이 차 피봇선에 맞고 떨어지는 건 아니고 그냥 여기서 머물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오늘 장이 마감된다고 가정을 해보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폭이 어, 나올 수 있, 있다는 어떤 하나의 좀 사료가 되지 않을까, 단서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만 좀 더 놀아준다면 음, 더 나쁘지 않겠죠. 어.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음, 저는 일단은 삼만 원 선 봅니다. 삼만 원 선. 어, 삼만 원 선. 여기 좀 겹치기 때문에 어, 여기도 좀 겹치지만 이만 팔천 원 선을 뚫고 간다면 어, 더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은 어제 시간에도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좀 꾸준히 말씀드렸듯이 일단 알츠하이머에 대한 기반은 깔렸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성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게 실질적인 매출이 나오는 어떤 공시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발현이 되지 못했죠. 만약에 뭐 오늘 장이 끝나고 아니 뭐 내일이라도 공시가 뜬다면 이거는 스마트 머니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걸 이제 스마트 머니 뭐 혹은 선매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게 뭐냐면 어, 정말 퓨어 인포메이션, 정말 진실성 있는 정보를 누군가가 선 먼저 알아서 먼저 매수가 들어온 겁니다. 그런 단서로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죠. 근데 만약 이게 상승의 초입이라면요. 근데 이런 무상증자 이후에 주가가 끌어올려졌던 건 정말 예기치 못한 어떤 신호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차트에도 그게 좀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냥 갑자기 사-, 그 이제 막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이렇게 쭉쭉쭉 갔다가 그대로 떨어진 건데, 이거 올랐다가 빠진다고 하면 제가 우리가 올랐다가 빠진다고 해가지고 욕 엄청 먹었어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빠졌는데 다시 또 추가적인 상승 나올 것 같아서 앞으로 좀 좋은 흐름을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뭐 분할 매수 가격이나 정확한 매도 관점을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신 다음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자, 여기에 매매 결산 있죠. 어, 자, 브라보, 제가 브라보 팀이거든요. 여기 브라보 단기방 눌러보시면, 어, 누적 수익률 있습니다.
여기에 오월 십칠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백칠십오 퍼센트가 수익이 났거든요. 음, 근데 여기에는 손절한 종목도 있고 당연히 있지만 저희가 뭐 조그만 종목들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엘지전자로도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요. 포스코케미칼, 케이씨코트레 좀 큰 회사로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으로 잘 잡아 들어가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어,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하셔가지고 아, 저기 에이피투자연구소죠? 브라보팀 저, 저 서보성 팀장님 영상 보고 전화드립니다 라고 해주시면 잘 저희가 상담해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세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어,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가, 어, 김용재 소장님께서 무료로 추천 종목 주시고 있거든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로 깜빡깜빡 거리는 거 밑에 한번 눌러보시면, 자, 오늘 그리고 어제도 그리고 월요일에도 저번 주에도 꾸준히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주시고 있습니다. 여기 클릭 한번 해보시면요. 자, 칠월 십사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 나오고 있죠. 김용재 소장님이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아침부터 이렇게 시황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쭉쭉쭉 내려보다 보면, 어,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어, 바이오스마트, 스맥, 한세 엠케이 아홉 시 일 분, 이 분, 삼 분 보통 십 분 내로 이렇게 종목 주시거든요. 어, 이렇게 하면서 지금 증시 설명도 해주시고, 어이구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추가 상승 중이라고 하는데요. 음, 이렇게 실시간으로 저희가 다 무료로 추천 종목을, 어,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어, 오늘 세 종목 다 추천해서 세 종목 다 수익 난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브이아이피 소개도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어, 오늘 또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어떤 종목인지 이렇게 간략하게 좀 힌트만 드리고 있거든요. 어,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올려도 주시고 있고요. 어, 이런 거 한번 살펴보시면 앞으로 주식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홈페이지 내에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 한번 해보시면요. 이렇게, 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사용이 가능하시거든요. 어, 실시간으로 테마 순위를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열 번의 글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재형 관련주, 풍력에너지, 그리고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들 다 움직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한눈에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날그날. 이거를 여기 보시면 자, 휴대폰 버전, 피씨 버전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어, 마련해 놨습니다. 완전 백 퍼센트 무료고요. 회원가입하실 필요도 없으니까 저희 김용재 소장님이 정말 그냥, 어, 이거는 주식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꼭 한번 무료로 사용해 보시길 빌겠습니다.